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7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아멘. 진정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교회를 왜 다니는지 여러분들은 이것을 항상 생각을 해야 합니다. 저는 왜 목회 사역을 하는지, 왜 하는지에 대한 항상 해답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내가 왜 기도하는지, 왜 예배 드리는지에 대한 해답을 항상 마음속에 두고, 내가 거기에서 삐뚤어진다면 다시 한번 그것을 바로 잡는 시간들을 항상 가져야 됩니다. 스스로에게 항상 진지해야 되고, 스스로에게 항상 주관적이기보다는 객관적인 눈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봐야 됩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저는 왜 사역을 할까요? 이 생각을 하면 내가 밥 벌어먹기 위해 사역하나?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건 절대로 아닙니다. 밥 벌어먹었으면 목사를 안 하죠. 그죠? 이게 목적이었다면. 근데 가끔 가다가 돈이 아쉬워질 때는 돈 쪽으로 계속 생각이 갈 때가 있어요. 솔직한 이야기예요. 이것은 본질과 달라지는 거죠. 그죠? 데살로니가전서 2장 보면 바울 사도가 하는 고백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영광이 뭐냐? 기쁨과 영광이 뭐냐? 바로 너희가 아니겠느냐? 이 말씀이 있어요. 하늘에서 상급은 여러분들이 되는 거예요. 사역자에게 있어서. 하나님 앞에 서서 구원받을 만한 사람들을 만드는 것이 주님의 사역자의 본질이고 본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협조를 해주셔야 돼요. 제가 상을 받기 위해서는. 한 명 한 명이 무너지고 한 분 한 분이 신앙이 조금 떨어지고 살짝 해이해지고 하면 제 상급이 떨어져요. 여러분들 신앙생활 똑바로 합시다. <laughs> 신앙생활 잘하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만약 구원받을 사람이 없다면 여기 있을 이유가 없어요. 있을 이유가 없어요. 그냥 삭고 목자가 되는 거예요. 밥 벌어먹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여기 세우신 이유는 분명히 여러분 중에 구원받을 사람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여러분들이 모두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아직까지 바라보고 계시고 기대하고 계신다는 것은 아직까지 구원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제 소망하는 거고 소원입니다. 초대교회가 있었습니다. 7개의 교회가 있었어요. 근데 그 모든 교회가 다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교회는 아니에요. 분명히 사전 경고를 하고 나서 촛대를 옮겨버리겠다라고 경고를 하고 나서 실제로 옮겨버린 교회가 있어요. 그러면 모든 교회가 똑같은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계실까? 촛대를 옮겨놓은 교회가 분명히 있을 거라는 얘기예요. 우린 그런 교회가 돼서는 안 돼요. 초대교회도 그렇게 열심히 초대교회도요, 하나님께서 촛대를 옮겨버린 교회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하물며 오늘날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그냥 형식만 존재하는 교회에 하나님이 계실까요? 아니에요. 즉 우리는 본질을 붙잡고 가야 돼. 계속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지막에 주님 오실 때를 기다리며 대비하며 첫사랑의 사랑을 회복하고 신부된 그런 마음과 몸으로 온 몸과 혼과 육이 주 오실 그날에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는 깨끗하고 정결하게 우리를 주 앞에 드릴 만한 교회로 가야 돼요. 똑같이 항구를 벗어나더라도 모든 항구가 다 똑같은 목적지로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선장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리고 어떻게 배가 튼튼하냐에 따라서 그 목적지를 대항해를 마치고 도착할 수가 있는 것이 배가 결정되어져 있어요. 우리 교회도요, 비록 작지만 제가 두려운 게 있어요. 제가 하나님 앞에 서서 상급받을 만한 그런 것이 없을까 해서 항상 두려워요. 지금도 그렇고요. 그래서 한 영혼 한 영혼의 귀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귀해요. 이것은 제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아서 뭐 미래가 호전되고 안정이 되고 교회 사역자 사역이 많이 나오게 돼. 이것은 완전 쌓고 목자고, 제 관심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이 와서 구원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진정한 십자가의 보혈을 붙잡고 주님 아니면 내가 목숨을 내놓겠노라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여기 많이 앉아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저의 바람이에요. 모든 배가 목적지를 향해서 태평양을 다 건널 수 있는 것이 아니듯이 영적으로 더욱 짱짱하고 더 기도 많이 하고 하나님께 더 붙들림 받고 주님께 선장자를 내어드리고 난파하기 전에 뒤집어지기 전에 주님 앞에 내어놓으면 주님께서 수리까지 다 해주시고 다시 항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기도하고 본질을 잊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여기 앉아서 예배드리는 예배가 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교회 나와서 찬양하고 주님 앞에 헌신하는 이 헌신이, 그리고 마음 썩어가면서 다 알아요. 왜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북돋아주고 다독여주지 못하는 것은 혹시나 하늘의 상급이 없어지면 안 되잖아. 사실 제가 부족한 부분도 있어요. 못 챙기는 부분도 있는데 여러분 하늘에서 받을 상급이 있어야 천국 갑니다. 그건 당연한 거 맞는 거예요. 성경 원리를 보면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삐지고 뭐 싫다고 뭐 그러고 감정 몰입하고 판단하고 재미있으면 하고 재미없으면 안 하고 안 알아주면 섭섭하고 이런 육신적인 감정이 휘몰아치게 되면요, 우리는 우리 본질을 벗어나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본질을 벗어나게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은요, 주님 앞에 서기 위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 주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주님과 나중에 영원히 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마음을 다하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여러분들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천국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 제가 하나님 앞에 설 거 아니에요. 설 거 아니에요. 아니, 저 때문에 그렇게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자기 영혼을 먼저 구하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는 이 정도면 됐다고 생각해요. 모든 사람이 다 그래요. 대부분 그래요. 성령이 충만하면 자기의 부족한 점을 보는 눈이 생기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 근데 육신이 충만하면 나의 장점, 나의 교만적인 것들을, 내가 우월한 것들을 보기 시작해요. 내가 잘하는 것, 내가 장점들을 보기 시작해요. 하나님 보시기엔 다 객관이에요. 여기 안 나온 분이나 여기 나온 분이나 조금 전에 그 이야기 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다 객관이지. 그래서 우리가 뭐 내 코가 석자인데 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책임질 줄 알고 우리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사랑해야지만이 내 영혼이 부족한 것을 채워주게 돼요. 근데 우리가 내 부족한 것을 모르면, 배고픈 줄 모르면 굶어 죽게 되거든요. 배고픈 감각이 없게 되면. 근데 배고픈 감각이 없으면서도, 영적인 감각이 없으면서 나는 배부르다 생각하는 거예요. 거식증에 걸린 사람처럼. 마실 물을 마시지 않고서는 사람은 죽습니다. 그런데 내가 목마르다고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느낀다면 마시게 되고, 느낀다면 먹게 되고, 춥다는 것을 느끼게 되면 옷을 입게 돼요. 이것이 바로 영적인 것과 똑같아요. 우리 육적인 것은 너무나, 너무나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영적인 것에 민감하지 않아. 영적인 것은 내가 아직까지 충분하다 생각. 내 자아가 펄펄 살아있으면서 다른 사람 한 소리 하면 성질 부럭 내고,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면 내가 그럴 수도 있지. 저 사람이 내가 저 사람한테 이렇게 했는데 왜 저 사람 나한테 저렇게 라고 내 육신적인 감각을 먼저 앞세우고 육신적인 감각에 더 행동하게끔 해요. 우린 육신적인 행동에 먼저 행동하게끔 하면 안 돼요. 영적인 감각에 의해서 행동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영의 사람이에요. 영의 지배를 받는 사람. 로마서 8장 말씀처럼 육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우리 육적인 생각이 우리를 지배해서 우리가 움직이게 되면요, 우리는 반드시 멸망해요. 반드시 멸망해요. 알지 못하는, 성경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는 여러 사람들이 성경의 일부만 보면서 해석하면서 성경의 일부를 가지고 이렇게 해석하면서 이것이 맞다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석하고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내 만족에 젖어서 예수를 믿는데 그것은 절대로 아니에요. 성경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봐야 돼요. 여기에 흐르는 흐름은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렵고 떨리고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멸망한 거예요. 아담도 그래요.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으면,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으면 절대로 선악과를 안 따먹었을 거예요. 뭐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 반드시 사랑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부족한 것이 채워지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십니다. 근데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사랑의 진실성은 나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좀 부족해서 우리가 좀 채워준다, 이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완전하신 사랑이에요. 그러나 완전하신 지엄하신 분이에요.
아시겠죠? 우린 육체인 것에 반응하시면 안 돼요. 다른 사람이 나를 섭섭하게 안 알아준다 해도 내가 억울한 것이 100배, 1000배가 더 많다 할지라도 그것이 크면 클수록 하늘나라의 상급이 커요. 아시겠죠? 내가 억울하잖아. 내가 좀 억울하게 당해. 성질나. 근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저 사람 용서합니다. 저 사람 복 내려주시옵소서 하는 순간 억울한 만큼 상급으로 꽝 바뀌어요. 그래서 하늘나라에서 여러분들 초호화판 맨션이라면 좀 약한가? 하늘나라에서 <laughs> 여러분의 집이 엄청난 재료가 올라가요. 엄청난 재료가. 그것을 바라보셔서 삽시다. 역시 사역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많아요. 목사님들 보면 명이 길지 않거든요. 보통 보면 그래요. 수명이 짧더라고. 그 이유가 그렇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많이 해요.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의 사역이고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악용하지 마세요. 이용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 지엄하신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랑을 허락하신 것에 감격해서 반응하세요. 이것이 바로 삶 속에 나타나는 우리의 믿음의 진실성이에요. 믿음은요, 믿음은 어떤 존재를 믿는 그 믿음 이 수준을 뛰어넘어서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응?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그 사랑이 삶으로 나타나는가, 이게 관계가 믿음이에요. 근데 우리는 항상 육신에 젖어서 육신에 반응해요. 하나님의 의미는 우리 삶에서 아무것도 없어요. 이러면 안 돼요. 안 됩니다. 하나님 사랑합시다. 하나님 사랑합시다. 왜냐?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네요. 이거 합시다. 시작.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다투는 것이 무엇일까요? 정욕에 의해서 다툰다 그랬어요. 성경 말씀에. 뭘 하고자 하는 이 모든 세상의 욕적인 욕심들은 다 이 세상의 것이에요. 그 정욕도 이 세상의 것이에요. 그것은 근데 보면 정욕도 뭐예요? 정욕도 지나가되 여기에 각성합시다. 이 말씀에 각성합시다. 지나가되, 지나가되, 지나가되.
이 말은 원문 보면 어떤 식으로 해석해야 되냐면 있긴 있어요. 제가 한번 영문판이나 NIV 성경이나 이런 거 다 뒤져봤는데 훅 이거 지나가되 이 느낌이에요. 우리 눈앞에서 훅 사라지는 거예요. 훅 사라진 것을 붙잡다가는 같이 죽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나가다에 여러분 각성하셔야 돼요. 예수 믿는 본질이 지금 예배드리는 이유가, 제가 사역하는 이유가 이 세상 것에 조금이라도 추호라도 거기 조금이라도 얹혀져 있으면 이 세상이 지나갈 때 함께 지나가 버려요. 함께 멸망해요. 내가 지금 이렇게 고통당하고 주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심적인 고난과 여러 가지 연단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이것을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에게 상급이 있게 하게 해주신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여러 가지 고난과 고통이 없다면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저 사람 진짜, 진짜 신사적으로 예수 믿네. 이 사람 이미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바보처럼 사네. 이 사람이 예수 믿는 거예요. 바보처럼 당하고도 참고 견디며 인내하는 것은 이 세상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항상 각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붙잡아요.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지나가요. 지나가요. 그냥 눈앞에서 살짝 지나갔듯이 천국의 삶을 생각한다면요, 아주 찰나의 시간처럼 지나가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항상 우리 머릿속에 뭐가 있느냐? 내 자아, 내 기분, 내가 대접받는 것들, 이 세상의 즐거움들, 이 세상의 미련들 붙잡고 계속 그것을 놓지 않으려고 해요. 제가 지금 계속 수요일마다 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 믿는 사람이 구원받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근성들을 여러분에게 가르쳐드리고 있어요. 근성이 뭐예요? 오늘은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어쩐데 지나가되. 지나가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이것이 내가 계속 붙잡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은 어쩌면 수십 년 이내에 반드시 예수님 앞에 서야 돼요. 심판대 앞에 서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지나가는 것을 붙잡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칭찬받지 못해요. 우리 지금 현재 고난은 장차 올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가 없도다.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가장 억울한 죽음을 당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근데 우리는 거기에 비해서는 세 발의 피도 안 되죠. 근데 우리는 항상 아우성이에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육신이 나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지나가는 것에 대해서 붙잡지 마십시다. 이것이 지나가는 것은 무엇을 붙잡고 가냐면 내 육신과 내 기분, 내 자아를 붙잡고 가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쳐다보고 계세요. 지금도 여러분을 사랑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동일한 기대로 오늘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은 괜찮겠지. 오늘은 나에게 영광 돌리겠지. 오늘은 나한테 기도하겠지. 오늘은 말씀을 보겠지. 오늘은 전심을 다해서 나를 사랑하는 일 하나 하겠지. 하나님 변함없이 우리를 향해서 변함없는 기대를 가지고 우리를 쳐다보고 계세요. 그러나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다면, 지나간 세상에 우리의 생각과 기분을 맡겨버린다면 우리는 이 세상이 멸망할 때 함께 멸망할 수밖에 없어요. 거룩합시다. 우리 육신적인 생각과 육신적인 기분, 어제 가졌던 기분 오늘 풀으셔야 돼요. 어제 내가 잘못했다. 근데 지금까지 잡고 있다. 이거 풀으셔야 돼요. 이것 때문에 지나간 세상과 함께 멸망할 수가 있어요. 멸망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지나가는 정욕, 이 세상 붙잡지 맙시다. 그래서 여러분이 천국에 섰을 때 그래 내가 다 봤다 라고 이야기하신 주님의 목소리를 듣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국에서 상을 받고 면류관을 받으면 저에게도 그 피값을 묻지 아니하시고 여러분이 새 생명이 살아났기 때문에 저도 어쩌면 득을 볼지 어떻게 압니까? 여러분들 예수 잘 믿읍시다. 세상의 정욕에 우리의 세상적인 생각들, 자아들을 다 뽑아버리고 본질을 아셔야 돼요. 내가 지금 왜 예배하나? 왜 예배하나? 왜 찬양하나? 이것을 알면요, 여러분들 그냥 예배할 수 없고 그냥 찬양할 수 없어요. 하늘 영광 발급이 내 앞에 있으니 이 찬양을 하더라도요, 하나님의 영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그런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찬양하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고 기뻐하셔요. 이거 하나마저도 이 예배의 본질과 찬양의 본질을 잊지 않고 이야기하고 예배하고 찬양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하늘나라의 상급이 있어요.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정말 사랑하십니까? 우리가 하늘나라 상급을 바라보면서 내가 지금 조금 성질나고 삐질 만한 것들, 따질 만한 것들 다 내려놓고, 성질 낼 만한 것들 다 내려놓고, 다른 사람들이 멍청이 보이고자 보이는 그런 것들도 주님 앞에서 자랑스럽다면 세상에서 자랑한 거 말고요. 세상 사람들이 자랑스러워할 만한 것들 말고 하나님께서 알아주실 만한 것들로 채워넣읍시다. 세상 사람이 안 알아주더라도 섭섭해하지 말고, 앞에 있는 부족한 목사가 여러분들의 상황과 형편을 다 몰라주더라도 섭섭해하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면 참 좋은 겁니다. 이제 우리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지나갑니다. 지금까지 했던 것보다도 이제 조금 있으면 다 지나갑니다. 다 지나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예배드리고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우리 삶을 온전히 드려서 미련 가지지 맙시다. 세상에 미련 가지지 말고, 그래도 대충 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 세상 사는 것이 하나님께 주신 선교지고 사역지예요. 최선을 다해 살아야 돼요. 학교에서도 열심히 공부해야 되고 열심히 일해야 돼요. 목회하는 사람 열심히 목회해야 되고. 근데 그게 모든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 내가 왜 이것을 하는가? 응? 내가 부정한 돈을 만지면서 내가 사는 것이, 이 돈 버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면 부정한 돈을 만질 수 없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본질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부정한 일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룰 만한 온전한 선한 모습으로 이루어지게끔 되어 있어요. 내가 이게 돈 좀 더 벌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헌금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무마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겠지. 하나님도 돈 좋아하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모든 수단과 결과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께서 한 일이에요. 아시겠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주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인데 그 모든 동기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뜻의 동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모든 동기가 하나님께 합당한 동기가 되어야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그 사람의 모든 일들을 통해서 선을 이루시는 거거든요. 결과는 우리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사실은. 결과는 신경 안 써도 돼요. 하나님이 하시니까. 에? 과거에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겁니다.
믿으시죠? 이것을 꼭 붙잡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드려야 돼요. 이 세상도 정욕도 다 지나가되 하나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왜 믿는가? 우리 마지막까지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달려갑시다. 그렇게 우리 하루하루 삶은 순간순간의 삶을, 모든 삶의 생각들, 모든 동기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왜 무엇을 기뻐하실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실 때 지금까지 아무 생각 없이 살았음을 용서해달라고, 육신을 따라서 살았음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주님, 육신의 정욕대로 기분 따라 살았던 거 용서해 주시고, 섭섭해했던 거, 삐졌던 거, 화냈던 거, 따졌던 거 용서해 주시고, 이제 오직 주님의 사랑만을 붙잡고 마지막까지 완주할 수 있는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우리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그런 삶으로 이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함을 주 삼창 주기도합니다.